안녕하십니까. 25년 10월 14일 김중배TV의 2일차 2회차 방송입니다. 오늘은 서울 시내 수도권에서 집회가 많이 있는데 집회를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집회는 김건희 특검에 조사를 받다가 운명을 달리한 4급 공무원 면장님의 추모 집회가 여러 곳에서 있습니다. 양평군청에서 김상진TV와 또 이런 단체에서 분향소를 설치하고 양평군청에서 집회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KT 광화문 사옥의 김건희 특검 사무실에서 민중기 특검을 성토하는 집회가 주옥순 대표가 주도하는 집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각에서는 부방대가 주최하는 부정선거와 찰리 커크 추모 집회가 오늘 철야 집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회와 서울역까지 행진이 있고 서울역에서 밤샘 철야 집회가 새벽 5시까지 있습니다. 거기에는 서버가 국민운동본부 장재현 박사가 이끌고 있는 서버가 국민운동본부가 같이 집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남역에서는 7시 30분에 주권을 잃은 개돼지들의 행진 코스프레 오늘 집회가 있습니다. 또 거기에도 또 행진이 있고 거기 집회는 매주 화요일 날 정기적으로 하는 집회입니다. 강남역 10번 출구에 있습니다. 그 외에 많은 단체에서 인덕원의 의왕 안양부방대가 주최하는 인덕원 4번 출구에서 5시 집회가 있습니다. 5시 30분부터는 그 주변에 시가 행진을 하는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서 보수파 애국단체에 어느 곳에서 집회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가셔서 집회 참여하시면 되겠고, 지금 광화문 특검, 김건희 특검에서 민중기 특검이 사람 잡는 특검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특검을 또 특검하라고 하는 소가 지금 고발되어 갖고 지금 또 있고, 또 대전에서는 국가정보관리원의 화재를 해서 또 거기에도 공무원이 지금 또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대한민국의 상황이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공무원들이 지금 2명이나 운명을 달리했고, 캄보디아에서는 320차례에 우리 자국 국민들이 지금 행방이 묘연한 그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국민들이 지금 걱정하고 있고 이 정부가 자국민을 지키지 못하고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과 재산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미국에 있는 전한길 강사의 전한길 뉴스에서는 곧 2차 IMF가 온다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지금 너무 혼란스럽고 보수파가 어디에 기댈 데가 없습니다. 마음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 폭폭한 마음으로 어딘가에 나가야 되고 어딘가 가서 울부짖어야 되고 어딘가에 가서 성토를 해야 된다고 하면 제가 안내해드리는 양평군청, 종각, 서울역, 인덕원역, 강남역 이런 곳에서 가셔서 여러분들 인터넷 검색하고 단톡방에 가면 그 지금 집회 안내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셔서 같이 성토하고 울분을 같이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에 안내를 간단하게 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